안녕하세요. visual thinking으로 문제 해결하는 visual thinker입니다. 오늘 정리한 내용은 오늘 보여드릴 <laughs> visual thinking은요. SBS 비즈날리지 채널에서 한동일 교수님이 출연하신 영상인데요. 영상 클립 제목은 놀라지 마세요. 앉는 순간 바로 몰입됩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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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적혀있는 아주 긴 제목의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 교수님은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공부 루틴 두 가지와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가진 원칙, 그리고 또 공부를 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려운지 그 교수님의 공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제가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공부는 몸을 효율적으로 가두는 것이다. 이게 교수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이셨던 것 같고요. 결국 공부는 절대적인 시간 투자의 싸움인 것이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아주 이상적인 장면은 앉으면 바로 집중이 되고 공부를 하면은 바로 머릿속으로 쏙쏙 들어가서 장기 기억으로 전환이 되고, 그리고 공부 시간은 번개처럼 빠르게 흘러가서 금방 수험 생활이 끝나기를 기대하죠. 하지만 현실은 시궁창일 뿐이죠. 정말 이상은 이상일 뿐이고요. 왜 이렇게 책상에 앉아있는 게 힘들까요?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있는 것도 힘들고, 또 겨우 앉았다 하더라도 책을 펼쳐서 공부에 집중하는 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이런 마음을 한동일 교수님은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다 겪어보셨대요. 그러면서 공부 루틴 두 가지를 소개를 하셨는데요. 이 루틴은 시작과 공부 과정에서 아주 도움이 되는 조언이었습니다. 첫째로 시작할 때 좋은 방법은 공부 일지를 쓰는 것이었는데요. 공부를 시작할 때 느낌이나 그 생각을 한 단어, 한 문장으로 써보면 공부를 시작하는데 수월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건 저도 공감하는 부분인데 <clears throat> 시작하기가 어렵지 한번 손에 펜을 쥐고 힘을 주고 뭔가를 쓰기 시작을 하면 그 길로 바로 뭔가를 계속 이어서 해나갈 힘이 생기더라고요.
다음 조언은 과정에 관한 것입니다. 과정에 관한 건 두 가지 조언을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는 자신을 천재라고 생각해라 라는 것이었고요. 다른 한 가지는 휴식을 적당하게 잘 취해라는 것이었습니다. 천재와 반성 사이클을 매일매일 오가다 보면은 이게 언제 다 하지라는 생각 대신에 흐르는 강물처럼 쌓이고 조금씩 조금씩 머리에 쌓여서 공부가 진행이 된다는 말씀이셨어요. 그리고 또 이거 휴식은 일이나 공부에 자신을 가둬두기도 하지만 또 자연에 내려둘 수도 있는 여유를 가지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의 끝부분에 다다랐을 때는 시작을 할 때만큼이나 힘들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목적지에 거의 다 가고 다 달았다는 사실을 항상 생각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교수님은 몸을 가둬둔다는 게 자연스러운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처음부터 한 번에 잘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또 수많은 연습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을 듣고 나니 제가 공부하고 또 기록하는 행위가 아주 결코 쉬운 게 아니구나. 내가 어려운 일을 하고 있구나 생각하니 좀 기분이 뿌듯하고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중요한 것은 당신이 가는 길에 머무르지 않는 것이라고 강조를 하셨어요. 저도 끝까지 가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